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스마트폰 교체는 하고 싶은데 비싼 플래그십 모델은 부담스럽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고민 끝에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별표 별표 삼성전자 갤럭시 A 삼십육 자급제 공기계 SM-A 삼백육십육 N 어썸 블랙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별표 별표를 선택했습니다. 최신 중급기답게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성능은 탄탄하며 가격은 부담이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쿠팡에서는 최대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적용돼 실속파 소비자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 기존 A 시리즈의 단점은 카메라 품질과 디스플레이 밝기 부족이었죠. 하지만 갤럭시 A 삼십육은 슈퍼 에이엠오엘이디 플러스 디스플레이와 별표 별표 오아이에스, 광학 손떨림 보정, 별표 별표를 탑재하며 이 부분을 완벽히 개선했습니다. 성능은 플래그십보다 한 단계 아래지만 일상 사용이나 영상 시청, 사진 촬영용으로는 충분 이상입니다. 무난한 성능 플러스 안정적인 내구성 플러스 실속 있는 가격의 조합이 돋보입니다. 별표 별표 삼성전자 갤럭시 A 삼십육 자급제 어썸 블랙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SM-A 삼백육십육 N 별표 별표는 일상 사용에 충분한 성능, 선명한 디스플레이, 그리고 오래가는 배터리를 모두 갖춘 실속형 스마트폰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쿠팡에서 진행 중인 최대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은 가격 이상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비싼 플래그십이 부담스럽다면 A 삼십육이 현명한 대안이 될 것입니다.